아, 사람. 슝슝슝. 잡아서 던지는 거야. 한번 실험해봐야겠는데? 어떻게 잡지? A. 아니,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여기서 A를 만들고 A를 잡아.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휘말릴 뻔했어. 다행이다. 응? 교회의 성녀와 마족 연합의 뱀파이어들은 서로 간의 대립을 자신들의 독재를 유지하기 위한 도구로 삼았어. 둘은 적이지만 모종의 협력관계이기도 했던 거지. 여기 뭔가 부셔질 것 같아. 허허, 부셔졌다. 스위치를 깨물었다. 좋아. 앵무새? 수상한 벽! 수상한 벽! 여기도 수상한 벽인가? 그러면 도망가. 아, 됐다. 스위치를 깨물었다. 이건 나중에 먹어야지. 여기도 수상한 벽이 있을 거예요. 여기? 됐당. 잉? 저길 어떻게 가? 여기가 아닌가? 여긴가? 여기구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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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눌렀다. Z 눌러야 되는데 A 눌렀어. 스위치를 깨물었다. 히힝, 됐당. 엉, 이건 또 뭐다냥. A. A. A.
에이. 잉, 가까이 안 오네. 던져서 죽여요? 아, 던져서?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까이 안 가면 될 것 같아. 이렇게 하나하나 처치하면 될 것 같아요. 됐당. 흩어진 페이지를 되찾은 것 같다. 제자의 편지. 적과 내통한 저를 용서한다는 말씀을 듣고 펜을 듭니다. 용서는 선이 악에게 베푸는 것입니다. 거기서 저희 둘의 길이 평행선을 달린다고 생각합니다. 제 행동은 딱히 적과 내통이라는 거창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같은 둥지 출신의 동족을 만나 담소를 나누었을 뿐입니다. 그날 당신의 학살에서 살아남은 고향 친구지요. 당신께서는 지금까지의 모든 일이 정당한 복수라고 생각하시겠지요. 하지만 저 역시 스승님의 행동이 무자비한 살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옛날 저의 동족들이 스승님께 어떤 일을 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날 둥지에서 스승님의 분노를 받은 제 앞에서 불타 죽은 저의 동족들 전부가 정말 전부 당신의 원수였습니까? 복수를 당해 마땅한 존재였습니까? 지금도 가끔 꿈을 꿉니다. 어렸을 때의 일, 둥지에 있었을 때 제 곁에는 항상 어떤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습격에 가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극단적으로 행동하는 동료들을 말리고 끌려온 인간들을 몰래 풀어주었습니다. 네, 압니다. 마족을 사람이라고 부르는 건 당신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겠지요. 확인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확신했습니다. 그 남자가 제 생부라는 걸. 그 남자는 제게 작은 병이 달린 목걸이를 주었습니다. 이 안에 담긴 건 제 어머니가 저를 위해 흘린 눈물이라면서 짐승이라 불리는 삶이지만 그 안에서도 꺼지지 않는 인간의 애가 있다고 그걸 기억하라고 어린 제게 말했지요. 제 어머니가 가르쳐준 것이라면서. 그 남자는 그날 제 눈앞에서 당신의 손에 죽었습니다. 당신께서는 항상 말씀하셨지요. 다시 마족들의 길을 걷게 한다면 죽여버리겠다고. 하지만 제가 어떻게 태어났는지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당신께 목숨을 빚지고 많은 것들을 배웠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저는 당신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처분은 마음대로 내리십시오.
그리고 동족을 통해 전해들은 말이 있는데 우리 둘 모두에게 좋지 않은 소식입니다. 옛날 목마족들을 협박해서 당신의 가족을 습격하던 주동자였던 뱀파이어 몇 명을 기억하고 계시겠지요. 최근 마족 내에서 입지가 약해지자 그들이 교회와 거래한 모양입니다. 마족연합의 정보를 넘기는 조건으로 모든 죄를 사면을 받고 교회와 동맹을 맺기로. 그들의 죄는 협박에 굴해 명령을 수행했던 제 동료들에게 가중될 것 같습니다. 곧 당신께도 교회에서 공문이 도착할 듯 합니다. 오. 마법사의 제자는 인간이자 마족. 그를 이용해 교회와 마족 사이에 억압당하는 자들을 연대한 저항 세력을 구축하려는 움직임이 있었어. 최종적으로는 제자를 통해 대마법사 카엘리아까지 합류하는 것이 목표였지. 대마법사는 교회도 마족연합도 미워했어. 성녀도 뱀파이어들도 그 사실을 두려워했고. 그래서 비밀리에 둘이서 손을 잡고 전력을 동원해 선수를 쳤지. 아하. 어? 여기도? 잉! 잘못 눌렀다. 아, 그래도 됐다. 내려갑니다. 아! 여기 왔어. 스위치를 깨물었다. 위쪽에서 어떤 소리가 들렸다. 오. 다시 사람으로 해서 올라가야겠네? 쭉쭉쭉쭉. 도마뱀으로 또 안 해도 되겠지? 회복의 빛이 희미하게 뿜어져 나오고 있다. HP가 10 회복됐다. 뭐라? 문 생겼어요? 아, <laughs> 바보 같아. 나 못 봤어. 여기 밑에? 여기 옆에? 아, 진짜네. 문 생겼다. 문으로 고고! 고고싱. 응? 이건 뭐지? 보라색 탁자 위에 암흑 요정 가루가 있다. 뭐 하는 거지? 커다란 새가 이쪽을 노려보고 있다. 아직 손쓸 도리가 없어 보인다. 아하. 이쪽을 노려보고 있어서 안 된대. 얘를 뭔가 다 모아야 될 것 같은데? 점점 많아지고 있어, 나비가.
나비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 응? 얘네는 안 따라오네? 따라오는 애들만 따라오는 건가? A는 아니고 Z? 도 아닌데? 아직은 소슬도리가 없다고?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도 나비를 모아야 되나? 나비 부대인가요? 그런가 봐요. 나비 부대인가 봅니다. 나비를 모아요. 왠지 나비를 모아가지고 얘네들을 데리고 가는 것 같아. 이렇게 하나하나 다 건드리다 보면 뭐가 나오겠죠? 그쪽에 나비가 못 따라와요. 나비가 안 따라온 애들도 있어요. 나비가 다 안 따라와. 따라오는 애들이 있고 안 따라오는 애들이 있어요. 왠지 쟤를 혼란시켜야 될 것 같아. 얘들을 이끌고 수많은 나비떼들이 큰 새로, 수많은 나비떼를 큰 새로 혼동하였는지 커다란 새가 도망쳐버렸다. 오케이, 됐다. 역시 역시. 뭔가 나비가 뭐가 있을 줄 알았어. 어? 근데 사람으로 안 변하는데? 그냥 사람으로 안 변해요. 띠용. 어떡하지? 어떡해, 사람으로 안 변해.
아, 됐다. 히히, 됐다. 흩어진 페이지를 되찾은 것 같다. 성녀의 편지. 그렇게 일부 뱀파이어들은 우리 교단에 완전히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그들은 이제부터 마족연합을 탈퇴해 앞으로 마족과의 싸움에 적극 협조하기로 하였습니다. 교회에서는 그들을 다른 사악한 마족들과 구분하기 위해 수인이라는 개념을 도입할까 고려 중입니다. 당신이 과거의 원한으로 저와 그들을 탐탁지 않아 하시는 것은 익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적이었던 자도 이제는 동료가 되었으니 모두를 위해 개인적인 원한을 버려주시길 바랍니다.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다가올 미래입니다. 미래를 살아가기 위해 인간은 과거를 잊고 앞으로를 살아가야 합니다. 원하신다면 교회에서 화해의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소식을 기대하겠습니다. 용서의 성녀 티에브. 이제 앞으로 나가볼까요? 불길한 기운이 느껴진다. 잠깐만 저장을 하자. 저장. 나아간다. 헉! 거대한 몬스터 둘이 싸우고 있다. 싸움에 휘말려 들었다. 헉헉. 나 스킬이 뭐 있지? 그러니까 이거! 됐다. 이 다음에 공격? 응, 아니네. 암흑요정가루. 됐다. 싸우다. 공격. 얘를 공격하면 되나? 아, 안 되네. 그러면 불두번 맹꼬리즈. 싸우다. 방어? 와, 졌다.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긴?